육 일 성경 생명의 삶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팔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다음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오 절 삼십팔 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십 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이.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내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삼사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삼. 너는 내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사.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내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부쳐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오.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육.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칠. 간음하지 말아라. 팔. 도둑질하지 말아라.
구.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십. 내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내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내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사명자의 인내와 생명을 다하는 헌신 사도행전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십삼 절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요약하면 여행을 서두르는 바울. 십사 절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요약하면 여행을 서두르는 바울. 십오 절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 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요약하면 여행을 서두르는 바울. 십육 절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밀어라. 요약하면 여행을 서두르는 바울. 십칠 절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요약하면 에베소 장로들을 청하다. 십팔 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요약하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겪은 일들. 십구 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요약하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겪은 일들. 이십 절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요약하면 바울이 가르치고 증언한 것. 이십일 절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요약하면 바울이 가르치고 증언한 것. 이십이 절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요약하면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이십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요약하면 생명을 바쳐 달려가는 길. 이십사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요약하면 생명을 바쳐 달려가는 길. 끝까지 복음을 위해. 이제 예루살렘으로 떠나기 직전 밀레도 항구에 정박한 동안 에베소 장로들을 청하여 부른 후 고별 설교를 전합니다.
유언과도 같은 설교를 통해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증인으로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고 내다보며 듣는 모든 이도 그렇게 살 것을 도전합니다. 증인으로 살라. 바울을 제외한 일행들은 드로아에서 배편을 이용해 앗소에 도착한 후 바울과 합류하게 됩니다. 이제 오순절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일정이 빠듯한 상황이어서 에베소를 경유하지 못하고 밀레도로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중요한 여행을 앞두고 에베소의 장로들을 청하여 밀레도까지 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유언처럼 고별 설교를 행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겸손하고 간절하게 시험을 참고 견디면서 주를 섬긴 일들, 또 여러 사람 앞이든 소그룹이든 주저하지 않고 가르치며 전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증인은 자신이 목격하고 경험한 사실을 공중 앞에서 말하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의 방향을 바꾸어 놓으신 예수님이 잘못된 믿음과 허황된 우상을 좇았던 유대인과 헬라인 모두의 삶도 바꾸어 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에 힘을 다하여 자신이 목격한 예수님을 증언했습니다. 이 역할은 현대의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했으므로 복음을 다른 이들에게 알리고 증언해야 할 증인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에 증인으로 사십시오. 여러분이 영접한 예수님을 다른 이들에게 담대하게 전하십시오. 아낌없이 바치라. 증인의 삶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바울이 그랬듯 많은 반대와 저항을 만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비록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지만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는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복음 전하는 일 때문에 자신이 고난당할 것이 훤히 보이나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하기까지 생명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는 바울의 당당한 선포입니다. 이 고별 설교를 듣는 장로들의 마음이 어찌 뜨거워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은 바울이 아시아에 처음 발을 들여 전도하던 날부터 지켜보아 왔던 자들이었습니다. 바울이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전한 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이렇듯 자신의 목숨까지 복음을 위해 아낌없이 바친 바울 선교는 성령의 거룩한 그릇이 되어온 유럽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바울처럼 복음의 증인으로 살며 복음을 전하는 데 따르는 환난은 기꺼이 감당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증인이 입을 다물고 있거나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은 또 다른 죄입니다. 지금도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듣지 못해 죽어가는 사람이 이곳저곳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삶의 현장에 보냄을 받은 예수님의 증인들입니다. 추수할 것은 많으나 추수할 일꾼이 부족한 세상입니다. 그러니 증인으로 사십시오. 제자의 삶을 아낌없이 드리십시오.
주님이 부르신 사람, 주님의 증인은 생명을 다하기까지 주님께 순종한다. 바울은 자기 앞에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성도들과 이별할 것을 생각하며 자신이 사명을 감당해온 지난 삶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는 에베소 장로들을 초청하여 자신이 어떤 자세로 주님의 일을 감당했는지를 회고하며 듣는 이들에게 도전을 주었습니다. 그는 어떤 자세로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했을까요? 주님을 높이며 섬겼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돌아볼 때 겸손히 주님을 섬겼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기적을 일으켰고 수많은 사람에게 주목도 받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바울이 가지고 있던 손수건만으로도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리라 믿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명성이나 사람들의 반응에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모든 상황에서 오직 주님의 이름만을 높이려고 노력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위해 자기 자신을 부인하며 살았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다가 시험에 드는 이유 중 하나는 사람들이 우리의 수고와 봉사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면 어느새 주님을 향한 순수한 열정은 식어버리고 주님을 섬기는 자리도 부담스러워집니다. 언젠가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인생을 돌아보고 평가할 때를 맞이할 것입니다. 그 순간 우리가 오로지 주님의 이름을 높였다는 고백을 자신 있게 할 수 있으려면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우리 자신을 부인하며 살아가는 삶의 깊이가 더해져야 합니다. 생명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성령께서는 바울에게 앞으로 그가 당할 결박과 환난에 대해 알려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가 지나온 도시에서 만난 성도들 중에는 그가 앞으로 당할 일들을 경고하며 예루살렘으로 가기를 만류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주님께 받은 사명을 위해서라면 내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에게는 자신의 생명보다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재물을 쌓고 높은 지위를 얻어 사람들 위에 군림하며 사는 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세상을 편안하고 안락하게 살지라도 하나님께 책망받을 인생을 살아간다면 그 인생은 불행한 인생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복음 전도의 사명으로 부르심을 받아 그 사명을 생명보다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에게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섬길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주님의 일에 우리를 부르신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맡은 책무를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장차 바울은 성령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에서 투옥될 것이고 로마에서도 박해를 받을 것입니다. 그는 이를 알고도 그 길을 갔습니다. 사명에 헌신한 그의 삶은 지금도 하늘의 별처럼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 당하는 고난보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훨씬 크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물질 만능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인생을 즐기며 자신을 위한 삶을 살라는 유혹을 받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이러한 분위기에 휩쓸려 인생을 낭비하지 말고 오직 성도의 길을 걸어가라고 가르쳐줍니다. 흔들림 없이 사명에 집중하는 삶. 사명자로서 일생일대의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바울에게는 이 시간이 삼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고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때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 가셨습니다. 바울도 자신의 사명을 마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바울의 여정을 따라가며 흔들림 없이 사명에 집중하는 삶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삼 차 전도 여행 중 바울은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혼자서 걸어서 이동했습니다. 성령께서는 예루살렘에서 결박과 환난이 바울을 기다리고 있음을 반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바울은 홀로 도보 여행을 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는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과 독대하며 십자가를 준비하셨듯이 바울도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바울은 앗소에서 일행과 합류합니다. 이들은 앗소를 출발해 미둘레네와 기오 사모를 거쳐 밀레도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바울 일행은 되도록 시간을 지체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오순절 명절이 마치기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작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밀레도로 청합니다. 우리는 사역을 완수하기 위해 우선순위에 따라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최우선 순위에 두지 않으면 그 길에서 흔들릴 수 있습니다. 성도에게는 복음 전도라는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바울은 밀레도에 온 에베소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를 합니다. 설교의 핵심은 각자의 사명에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바울의 사명에 충성하고 에베소 장로들은 그들의 사명에 충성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를 위해 바울은 자신의 삶을 회상하면서 증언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온 첫날부터 성도들 가운데 어떻게 행했는지는 장로들도 다 보아서 알고 있었습니다. 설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삶입니다.
겸손과 눈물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가르침으로 나눠준 바울의 삶을 증언할 증인은 에베소의 장로들이었습니다. 얼마큼 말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살아내는가가 중요합니다. 바울은 각자의 사명에 충성해야 한다는 취지로 자신의 앞에 있는 결박과 환난에 대해 말을 꺼냅니다. 비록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지만 성령에 매여 사명의 길을 가는 자신을 생각하여 성도들도 맡겨진 사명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라고 바울은 호소합니다. 사람마다 주님께 받은 사명의 내용은 다 다르지만 맡은 바에 충성스럽게 임해야 한다는 점은 동일합니다. 주님께 충성할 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사는 영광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사명을 마치는 일을 위해서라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생명보다 귀한 것이 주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우리는 한 알의 밀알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사명을 위해 죽고자 할 때 다시 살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사명을 위해 살면 사명이 우리를 살립니다. 여행을 서두르는 바울. 바울과 일행은 드로아에서 일주일을 보낸 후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을 계속했다. 바울은 혼자 도보로 이동했고 나머지는 배를 타고 앗소로 갔다. 일행은 거기에서 바울을 태우고 미둘레네 기오 사모를 거쳐 밀레도에 도착한다. 나흘 만에 앗소에서 밀레도까지 갔고 에베소는 지나쳤다. 에베소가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의 거점이었다는 점을 생각하면 뜻밖의 결정이었다. 바울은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으려고 했다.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기 위해서였다. 십칠 절 에베소 장로들을 청하다. 비록 에베소에 정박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에베소 교회에 인사도 없이 그냥 떠날 수는 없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람을 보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밀레도로 오도록 요청했다. 천팔백십구 절 바울이 에베소에서 겪은 일들. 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전하는 고별 설교다. 첫 번째 소단락인 바울은 아시아에서 이 년여 동안 벌였던 전도활동을 회고한다. 그는 여러 편지에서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 노예라고 소개한다. 그가 주를 섬기면서 취한 자세는 무엇보다 겸손이었고 많은 눈물 그리고 유대인들의 음모를 통해 겪었던 시험을 참고 견디는 것이다. 여기서 눈물은 에베소 교회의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심과 사랑으로 권면하면서 흘린 눈물이다.
에베소 유대인들이 바울을 해치기 위해 꾸몄던 관계와 물리적, 사회적 공격이 어떠했는지는 사도행전에 자세히 나오지 않는다. 바울이 가르치고 증언한 것. 바울이 눈물과 시험을 견디며 감당했던 일은 전하고 가르치는 일이었다. 아덴에서처럼 에베소에서도 대중 앞에서 전도했고 고린도에서처럼 에베소에서도 각 집을 방문하면서 전도했다. 바울은 어느 도시에 가든지 유대인과 헬라인에게 전했다. 바울이 전한 내용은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이었다. 이방 문화에 젖어 평생 살아온 사람들이 우상 숭배와 도덕적 타락으로부터 돌이켜 유일신 하나님만 경배하고 그분의 뜻에 따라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가르침이었다. 이십이 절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에베소에서의 성공과 실패, 기쁨과 고통을 뒤로하고 이제 바울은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간다. 물론 바울이 스스로 예루살렘행을 결정했더라도 결국 하나님이 그의 모든 생각과 뜻으로 주관하심으로 그 결정이 성령의 결정이라고 볼 수 있다. 생명을 바쳐 달려가는 길. 예루살렘에 가야 한다는 강박을 가지면서도 동시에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겪게 될 위험을 예상한다. 바울이 들르는 곳마다 성령께서 바울의 결박과 환난을 경고하셨다. 그러나 바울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이미 복음을 위해 생명을 걸었다. 그에게 복음을 증언하는 일은 단지 하고 싶은 일, 재능을 타고난 일이 아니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었다. 예루살렘에서 그가 당할 환난은 그가 완수해야 할 달려갈 길의 한 부분이었다. 바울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그 길을 끝까지 달려가는 것이었다. 메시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은 바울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으로 바울에게 주어진 일이었다. 만약 그가 원해서 하는 일 단지 그것뿐이었다면 그가 원하지 않게 되거나 사정이 여의치 않을 때 그만두면 될 일이었다. 그러나 복음 증언은 그런 성격의 일이 아니다. 평생에 걸쳐 하나님의 부르심을 완수하는 과정이다. 사명자의 인내와 생명을 다하는 헌신 사도행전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십삼 절 우리는 앞서 배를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요약하면 여행을 서두르는 바울. 십사 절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요약하면 여행을 서두르는 바울. 십오 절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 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요약하면 여행을 서두르는 바울. 십육 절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요약하면 여행을 서두르는 바울. 십칠 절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요약하면 에베소 장로들을 청하다. 십팔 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요약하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겪은 일들. 십구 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요약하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겪은 일들. 이십 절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요약하면 바울이 가르치고 증언한 것. 이십일 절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요약하면 바울이 가르치고 증언한 것. 이십이 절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요약하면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이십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요약하면 생명을 바쳐 달려가는 길. 이십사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요약하면 생명을 바쳐 달려가는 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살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팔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